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침에 제자리 점프 50번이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 그 놀라운 이유 5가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혈액순환 촉진 및 활력 증진. 아침에 제자리 점프를 하면 온몸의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습니다. 특히 잠자는 동안 정체되었던 혈액이 빠르게 순환하면서 뇌와 신체의 산소 공급이 증가하여 맑은 정신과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. 아침 점프는 마치 몸속 깊숙한 곳까지 시원하게 뚫어주는 느낌을 선사하죠. 림프순환 개선 및 면역력 강화. 림프는 우리 몸의 노폐물을 처리하고 면역세포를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제자리 점프는 림프관의 흐름을 자극하여 림프순환을 개선하고 면역세포의 활동을 증진시켜 감기와 같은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아침 점프는 튼튼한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는 첫걸음입니다. 신진대사 촉진 및 체중 관리 효과. 제자리 점프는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효과적인 운동입니다. 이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지방 연소를 돕고 체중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규칙적인 아침 점프는 건강한 몸매를 유지하는 데 기여하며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뼈 건강 증진 및 골밀도 강화. 점프는 뼈에 가해지는 자극을 통해 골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에게는 뼈 성장을 촉진하고 성인에게는 골다공증 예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아침 점프는 튼튼한 뼈를 위한 투자인 셈이죠. 스트레스 해소 및 긍정적 에너지 충전. 아침에 가볍게 점프하는 행위는 엔도르핀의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충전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아침 점프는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만드는 마법과 같습니다. 자, 이제 아침에 제자리 점프 50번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오늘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의 건강을 더욱 챙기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